제가 어린 시절 가장 기억에 남는 수련회가 있는데요. 바로 고3으로 올라가는 겨울 수련회였습니다. 여러 교회가 함께 모여 집회를 했던 연합 캠프였는데요. 참 뜨겁게 또 찬양하고 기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수련회가 더욱 특별했던 것은 이 마지막 날 저녁 집회 시간 때문인데요. 마지막 날에 강사로 오신 이 목사님은 우리는 모두 복음의 사명자다, 이 말씀을 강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이 끝나고 마음의 주의 종으로 헌신하고자 하는 사람은 앞으로 나오라고 하셨죠. 물론 저는 어릴 적부터 이 장래 희망을 항상 이 목사로 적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결단했던 경험은 없었죠. 때문에 좀 망설였는데 그래도 용기 내서 앞으로 나갔습니다. 강단 앞에서 무릎 꿇고 기도할 때 강사 목사님을 한 사람 한 사람 이 머리 위에 손을 얹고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때 정말 뜨겁게 그리고 진지하게 목사의 길을 걷기로 다짐할 수 있었는데요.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경험했던 수련회, 특별히 목사로서의 이 소명을 붙잡고 간절히 기도했던 수련회였기에 가장 기억에 남는 수련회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성도님들 어떠하십니까? 어린 시절 혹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경험했던 순간들이 있으신지요? 아니면 영적으로 크게 도전을 받거나 성숙할 수 있었던 사건이나 계기들은 무엇이셨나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대해 기록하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도 어린 시절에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가운데 영적으로 자라가는 과정을 거치셨습니다. 특별히 누가복음 2장에 기록된 이 기사는 예수님의 유년기에 대한 성경의 유일한 기록인데요. 두 가지 중요한 시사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의 인성에 대한 확실한 근거죠. 예수님도 다른 인간들과 동일하게 유아 시절, 유소년 시절을 거쳐서 성년에 이르셨습니다. 이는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을 부인했던 이단에 대해서 강력한 반대 근거가 되죠. 다른 하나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 최초로 밝히신 사건이라는 점인데요. 예수님은 성전에 거하시며 내 아버지의 집이라고 말씀하시죠. 이는 예수님께서 이미 12살 시절에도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자각을 하고 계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두 가지 중요한 본문의 강조점에 집중하고자 하는데요. 그 의미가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적용점을 주고 있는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예수님의 성장에 대해 살펴보겠는데요. 오늘 본문 40절과 52절은 예수님의 유소년기 시절 기사의 시작과 끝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이 두 본문은 표현만 조금 다를 뿐 거의 동일한 내용을 반복하고 있죠. 정리해보면 세 가지 자라감에 대한 강조입니다. 먼저 육적인 성장인데요. 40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아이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아기 예수님이 육체적으로 성장해서 스스로 몸을 주관할 수 있는 나이가 되었죠. 또 52절에는 키가 자라갔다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이처럼 예수님 역시 육체적으로 약한 유아 시절, 그리고 아직은 키가 계속 자라가야 할 유소년 시절을 거쳐서 성인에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은 죄만 없으실 뿐 우리와 동일한 육체를 소유한 완벽한 인간이심을 잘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정신적인 성장인데요. 이 정신적인 성장에 대해서는 지혜라는 단어로, 이 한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40절에는 지혜가 충만하며, 또 52절에는 지혜가 자라갔다 이렇게 말씀하죠. 예수님은 육적인 성장이 이루어짐과 동시에 정신적으로도 성장해 가셨죠. 갓난 아이 때부터 말을 한다던가, 어린 시절부터 어른처럼 생각하고 판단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역시 나이에 맞게 정신적으로 성장해 가셨고, 물론 그 중에 특별히 지혜가 충만한 아이로 자라셨죠. 끝으로 영적인 성장인데요. 특별히 오늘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살펴봐야 할 부분입니다. 본문에서는 이 영적인 성장을 하나님의 은혜와 연관시키고 있습니다. 40절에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이렇게 표현하죠. 또 52절에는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사실 52절의 이 기록은요, 의역입니다. 원문에 보다 충실하게 직역하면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은혜를 더하여 가셨다입니다. 은혜를 더하여 가셨다. 다시 말하면 이 은혜라는 단어가 40절과 52절에 동일하게 반복되고 있다는 거죠. 예수님은 영적인 성장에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수적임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어린 시절부터 늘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머물러 있었고, 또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그 은혜를 더하여 가셨습니다. 하나님께 더욱 사랑받는 모습, 또 사람들에게도 더욱 사랑스러운 모습, 그렇게 성장해 가셨던 것입니다.
이는 영적인 성장의 원동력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말씀해 주죠. 또한 그 영적 성장의 증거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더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자라가는 것, 이것을 시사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젊은 부모들이 자녀의 성장에 관심이 많죠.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기를 기도하고 또 똑똑한 아이로 커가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좋은 것도 많이 먹이고 어릴 때부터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애를 쓰는데요. 그런데 정작 문제는 가장 중요한 아이의 영적인 성장에는 그렇게 많은 투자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아이가 어릴 때부터 성경을 읽고 또 쓰고 외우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또한 주일에는 늘 교회 공동체에서 시간을 보내고 또 예배의 습관을 몸에 배게 하는 것은 더 중요하죠. 그런데 정작 이런 일에 관심이 없고 아이의 건강과 공부 등에만 열을 올리는 것은 신앙의 부모로서 결코 바람직한 모습은 아니죠. 그러고 보면 저는 어린 시절 이 어머니께 참 강하게 훈련받았던 것 같은데요. 어머니는 글을 깨우치고 난 후부터 하루에 한 장 이상 꼭 성경을 읽게 하셨습니다. 이제 6살, 7살짜리가 개역 한글 성경이죠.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런데 이 개역 한글 성경으로 한 장 이상 읽지 않으면 놀지도 못하게 하셨던 겁니다. 그냥 무슨 말인지도 모르면서 그저 소리 내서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지금 돌이켜보면 제가 초등학교 때 나이에 비해서 다른 친구들보다 국어를 좀 더 잘했거든요. 그 이유가 어릴 때부터 성경을 꾸준히 읽었던 습관 때문이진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이 개역 한글 성경을 매일 읽던 제게 교과서를 읽고 이해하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니었던 거죠. 주일 예배는 어떠했겠습니까? 아무리 아프거나 중요한 일이 있어도 교회 예배를 빠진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감기가 걸려서 열이 40도 가까이 올라가도 다음날 중요한 시험이 있어도 주일에는 결코 예외가 없었죠. 그렇게 어릴 때부터 배운 신앙의 훈련들은 자라서도 주일은 당연히 교회에 가서 예배하는 날, 이런 인식을 굳게 자리 잡게 했습니다. 이에 비하면 현재 부모가 된 저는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 아이들을 영적으로 지도하는데 그리 많은 시간을 쏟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참 안타까운데요. 그래도 다행히 이 장모님과 또 혜연이가 다니는 어린이집에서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이 장모님은 매일 혜연이를 데리고 예배를 드리십니다. 기도하는 훈련 시키시고 또 찬송을 가르치면서 같이 부르시죠.
또 어린이집은 교회에서 운영하는 곳인데요. 매일 아침마다 예배를 드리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식사 기도하는 방법이랑 주기도문 등을 매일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저희 집은 이 식사하기 전에 항상 대표 기도를 혜연이가 하는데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들어보시죠. 제가 혜연이 버전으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가 밥을 먹는데 이거 먹고 튼튼해서 세계복음화 전도대회에서 축복 누리는 렘넌트 되게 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드렸습니다. 아멘. 엄청 길죠? <laughs> 이거를 매일 외워서 하는데요. 이 혜연이가 이렇게 기도할 때마다 온 가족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또 어린아이가 주기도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외우거든요. 그 모습을 보면 참 기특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죠. 혜연이가 건강하게 또 똑똑하게 자라는 것도 중요하죠. 하지만 그것보다는 이처럼 하나님과 사람 앞에 더 사랑받는 이 은혜 충만한 아이로 자라갈 수 있기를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성장해야 하는 것은 이런 어린아이들 뿐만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도 항상 주 안에서 더 성숙한 신앙으로 나아가야 하죠. 영적인 성숙의 원동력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했습니다. 또한 그 성숙의 열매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더 사랑받는 모습으로 나타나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늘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고 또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사랑받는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에 대해 이렇게 답해 주셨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라. 이 이중 사랑 계명을 철저히 실천하는 삶, 이것이 곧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받는 자의 모습이죠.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면 가장 먼저는 늘 그분과 깊은 교제와 사귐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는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더 열심을 내어 헌신하게 되죠. 한편 이웃을 사랑한다면 그들의 필요에 늘 관심을 가지고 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돕고 섬기기 위해서 포기와 희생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이른바 이런 하나님의 사랑과 또 이웃 사랑이라는 이 두 가지 계명은 얼핏 보면 명확히 구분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분이 기뻐하시는 일을 감당하죠. 하나님의 일이라고 함은 내게 주어진 영혼들을 잘 보살피고 섬기는 일입니다. 다시 말해 이웃을 잘 돌보고 섬기는 일이 곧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이 된다는 거죠.
물론 예배, 말씀, 기도 이런 개인 경건 생활도 중요하죠. 그러나 나아가서는 우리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모습, 즉 주변 사람들을 겸손과 희생으로 섬기는 이 삶의 열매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영적으로 성숙한 모습이요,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는 모습인 것이죠. 이번 주에 책을 한 권 읽었는데요. 김세윤 박사님이 쓴 이 바른 신앙을 위한 질문들이라는 책이었습니다. 바른 신앙을 위한 질문들. 이 책에서 교수님이 이 바른 신앙 또 성숙한 신앙에 대해서 가장 강조한 게 있었는데요. 그것은 그리스도인들이 개인 경건 생활, 다시 말해서 예배 생활, 말씀 생활, 기도 생활, 새벽 기도, 수요 예배, 이러한 신앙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는 지적이었습니다. 그 경건 생활의 열매가 실제로 삶의 현장에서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와 인격적인 성숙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거죠. 그리스도인으로서 때로는 이웃을 위해서 손해를 감수하기도 하고 희생하고 또 포기하는 삶을 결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곧 십자가를 믿고 나아가는 참된 예수님의 제자의 모습이다. 이렇게 교수님은 강조하시면서 결론적으로 그러한 모습이 곧 세상의 소금이요 빛인 우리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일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린 시절부터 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셨죠. 오늘 우리의 어린 자녀들이 건강하고 똑똑하게 자라는 것도 좋지만 무엇보다도 영적으로 성장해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받는 인재로 자라가길 기도합니다. 또한 우리의 신앙 역시 머물러 있고 정체된 신앙이 되지 않길 바랍니다. 늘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 이중 사랑의 계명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할 때에 우리가 더욱 성숙한 신앙인으로 자라갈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은혜로 충만하여 세상에서 소금과 빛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초두에 말씀드렸듯이 오늘 본문에서 또 한 가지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49절이 핵심이죠. 49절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43절에 의하면요, 예수님께서는 처음부터 예루살렘에 머물 계획이셨습니다. 그런데 요셉과 마리아는 이 사실을 모르고 그냥 길을 떠난 거죠. 당시 많은 여행객들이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올라왔다가 다시 돌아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가족과 친족들만 해도 대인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외에도 나사렛으로 함께 내려가는 이 많은 무리가 같이 가야 하는 상황이었죠. 때문에 그 많은 일행 중에서 요셉은 마리아의 일행 쪽에 예수님이 있을 것이다 생각했고, 마리아는 요셉의 일행 쪽에 예수님이 있을 줄 알았죠. 그리고 그냥 출발했던 겁니다. 그런데 하룻길을 가보니까 예수님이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그들은 부랴부랴 예수님을 막 찾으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사흘 후에죠. 사흘 후에서야 요셉과 마리아는 성전에 계신 예수님을 발견하죠. 그리고 안도감으로 또 원망하는 마음으로 질책하듯이 마리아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하지만 예수님은 그동안 자신이 해야 할 일들을 하고 계신 거죠. 성전에서 랍비들과 토론하고 계셨습니다. 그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랍비들은 당대에도 최고의 지성인이고 또 신학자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과 예수님은 듣고 질문하면서 성경에 대해 논하고 계셨죠. 이 12살입니다. 어떤 내용에 대해 이야기했는지 본문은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많은 학자들이 이렇게 추측하는데요. 아마도 오실 메시아에 대한 구약의 예언 본문에 대해서 토론했을 것이다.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예수님은 현재 이 성전에 계신 상태죠. 그런데 그곳에서 내 아버지의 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사실상 본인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스스로 밝히신 거죠. 한글 성경은 집이라고 번역했는데요. 이 단어는 원어적으로는요, 집이라는 뜻이 아니고 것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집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고요, 다르게 번역할 수도 있는데요. 킹 제임스 버전은 이 부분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내가 나의 아버지의 일을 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집이라고 번역하지 않고 아버지의 일이라고 번역했죠. 이와 같은 예수님의 대답은 중요한 두 가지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는데요. 첫째는 예수님은 이미 12살 때부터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고 계셨다는 점입니다. 둘째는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토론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재차 확인하기 위해 계획적으로 하신 일이라는 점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자신의 존재와 정체성을 분명히 인식하고 계셨죠. 메시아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분은 늘 그 신분을 인식하고 살아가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성전에서 이 구약에 예언된 이 메시아에 대해 토론하고 계셨는데요. 그리고 바로 그 예언을 성취해야 할 사명이 자신에게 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 보냄을 받은 자로서 늘 자신의 사명을 되새기는 분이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처럼 우리의 정체성을 늘 분명히 기억하고 살아가야 하죠. 우리는 더 이상 죄와 사탄의 종이 아닙니다. 의의 일꾼이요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때로는 깊은 고난과 어려움 때문에 이 사실을 잊어버릴 때가 있죠. 그래서 근심과 염려로 절망하고 낙심하기도 하죠. 한편 때로는 연약해서 죄로 인해 넘어집니다. 고쳐지지 않는 죄와 죄책감 때문에 괴롭고 고통스럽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늘 소망이 있는 것은 아무리 큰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죄로 인해 넘어질지라도 우리의 신분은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라는 변함없는 약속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정체성, 이 은혜를 항상 마음에 깊이 새기시길 바랍니다. 바로 그때 그 어떤 고난과 어려움도 또 죄악과 사탄의 권세도 능히 이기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한 가지 더 늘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우리는 모두 복음의 사명자라는 사실이죠. 예수님은 이미 어릴 때부터 자신의 메시아적 사명을 따라 사셨죠. 오늘 우리도 항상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 자들입니다. 복음을 증거한다는 것은 항상 두 가지로 나타나죠. 하나는 삶의 행실로서 주변 사람들에게 평소에 간접적으로 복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직접적으로 예수님과 복음을 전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실제로 교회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 천종호 판사님의 특강을 들었는데요. 성도님들은 어떤 교훈과 도전을 얻으셨습니까? 특강을 들으면서 저도 개인적으로 많은 도전을 받았는데요. 그분의 삶의 메시지가 저는 딱 한 줄로 가슴 깊이 다가왔습니다. 자신의 직업, 곧 삶의 현장에서 소명의식을 가지고 그리스도인답게 살자. 소명의식을 가지고 그리스도인답게 살자. 구체적으로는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이 비행 청소년 아이들을 위해 헌신하는 그분의 사명자로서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곧 제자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것이야말로 삶으로 예수님을 드러내는 복음 증거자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개인적으로 얼마 전 또 복음 증거자로서의 사명에 대해 다시 한번 가슴 깊이 새기는 계기가 있었는데요. 사실 참 무거운 이야기라서 설교 시간에 나눌지 말지 많이 망설였습니다. 12월 말에 있었던 일인데요. 제게는 고등학교 때부터 아버지 교회에서 함께 자란 가장 친한 친구 그룹이 있습니다. 남자 6명, 여자 3명, 9명이죠. 그 중에 1명이 지금 제 아내고요. 그런데 이 중 이 6명의 남자친구 중 1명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사망 원인은 부검 결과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모든 정황은 자살이죠. 이 친구는 20대를 저와 매일 함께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가족보다도 더 가깝게 더 많이 만나고 시간을 보냈던 친구였습니다. 사실은 아직도 이 친구가 이 땅에 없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12월 21일이었는데요. 이 갑작스런 친구의 사망 소식을 듣고 친구를 화장하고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목사인데 왜 이 친구를 더 적극적으로 전도하지 못했을까? 그렇게 가깝고 친한 친구면서 왜 더 용기를 내서 말하지 못했을까? 친구에게 너무 미안했고 스스로 죄책감 또 자책감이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 다짐하고 또 다짐하게 됐죠. 현재 교회를 다니지 않는 두 녀석이 남아있다. 이제는 더 적극적으로 이 친구들을 전도해야겠다. 내가 목사로서 이들의 신앙이 회복되도록 더 기도하고 기회가 닿는 대로 신앙을 전해야 되겠다. 참 괴롭고 힘든 시간이었는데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제가 가까운 사람에게부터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자란 더 열심을 내야 되겠다라는 다짐을 할 수 있었습니다. 성도님들 어떠하십니까? 나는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정체성을 늘 가슴에 새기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또 복음의 증거자답게 삶의 모습으로 전도의 열정으로 사명을 따라 살고 계십니까? 2016년 새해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우리에게 각자 맡겨진 직임과 사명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올 한 해 영적으로 더욱 성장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소금과 빛으로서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